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금접시 어제 찾아가지고 10만원 벌어가지고 먹는데 썼죠. 오늘은 좀 진행합시다. 저 은접시도 있어. 오늘 좀 진행하자. 그만 먹고 진행합니다. 더 뜨거웠나? 에치. 뭐 언젠간 먹겠죠. 뭐 굳이 뭐 지금 돈이 모자란 게 아니라서. 나의 영혼은 굉장한 콧소리로군. 버스킹인가? 애체!
응?
맨날 아는 사이네. 이 서브 퀘스트가 다 이어지려고 하는 건지 계속 아는 사이 먼저 시작하네요. 그죠? 그래, 겨울에 조끼 입고 버스킹이라니요. 휴지 있었으면 좋겠대. 없다. 나 휴지 있나? 어? 하필 또 휴지가 있네. 알았다, 알았다. 줄게, 줄게. 거짓말같이 티슈가 있어요. 일단 아는 사이가 되었다. 라랄랄라라 라랄랄랄라랄라. 이제 찍을 수 있지 않나? 소화력 상승. 좋았어. <laughs> 찍어도 되겠죠, 여러분들? 소화력 상승. 좋았다. 탄내가 난다고? 그거 밖에서 나는 걸 수도 있어. 밖에서 나는 거.
覚悟はできとんのか？
야구 배트, 야구 배트.
안돼, 야구배트! 아, 야구배트 챙겨놓고 싶은데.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아쉽네. 배만 꺼뜨렸죠. 도망가지 마세요. 저 쳐다보고 도망가지 마세요. 일단 그랜드로 가야 되겠죠? 그랜드. 뭐 하시죠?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 오십시오. 갑니다. 메인 스토리 갑니다. 너무 많이 먹었다 어제. 경험치를 많이 모았으니까 메인 스토리 가봅시다. 아, 고마워요.
あの。
안쪽은 VIP실이네요. 이야, 진짜 남자답대. 딴 데는 금방 망해뿌던데.
あ？
어찌된 일이고. VIP석에 있었는데 야쿠자처럼 생긴 단체 손님이 잔뜩 와가지고 1층으로 쫓겨났다.
うん。
야쿠자가 있다. 뭐죠? 이걸 왜 쿠로카와랑 우리가 의논을 해야 되죠? 그랜드를 들어가는 걸? 왜 허락받고 가야 되지? 무서운 이야기네. <laughs> 얼굴이 웃겨서 배 아프대, 씨. 나쁜 놈 아니야? 일단 뭐 이 정도면 좀 먹어도 되겠죠? 먹어도 되겠지?
うん。
먹어, 일단 먹어. 얘 뭐 하는 곳이지?
待てや。
いらっしゃいませ。
보고전골. 와, 이거 엄청 코스는 너무 배가 많이 차고. 이 정도로 합시다. 16만엔 남았네. 많이 썼다, 그죠?
さあ、行くか。
전에 비싼 음식 먹어가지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긴가? 일단 능력치 좀 찍고.
대시는 사실 필요 없고. 오, 둔기 공격을 둥기 들고 있는 애한테 쓰는 거네. 영혼의 기타. 뭐야? 어? 이런 것도 있어? 한정판 DL이 사기라고요? 아, 한정판 안 샀어. 저 그냥 예약 구매. 대파 콤보. 주변에 있는 아저씨들하고 막 같이 해가지고. <laughs> 별걸 다 해. 그러면 권총. 오, 권총 멋있다. 가드가 무너져도 다시 가드한다. 공격 후에 X로 이건 좋겠다. 이거 찍자. 그 다음에 던지기 공격력 좀 찍고, 됐죠? 그 다음에 체력을 두 개 쓰고 싶은데 안 된다, 그죠? 모자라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됐다? 됐다. 진행하자. 뭐야?
おい。
그랜드의 VIP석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아, 얘가 크로카구나.
せや。
여기 지리 잘하는 친구거든요. 저한테 반해가지고 정보 같은 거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라 그랬는데, 유명 여배우가 된 쿠라이시 마키코도 처음엔 저기서 일했다고 하더만. 내가 치질 때문에 다니던 남자, 병원에서 알게 된 남자의 조카의 학교 선생님의 여동생의 남편의 쌍둥이 동생의 마작 친구가 거기 오너였대요.
그럼 지난번에 일의 답례로 치질 때문에 다니던 병원에서 알게 된 남자의 조카의 학교 선생님의 여동생의 남편의 쌍둥이 동생의 마작 친구이자 거기 오너에 대해 말해서 VIP석에 올라가게 해달라고 부탁해봐야겠네. 여보세요? 네 마작 친구의 쌍둥이의 형의 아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선생님의 제자의 내가 치질 때문에 다니던 병원에서 알게 된 쿠로카와라고 하는데 누구냐고? 쿠로카와라고 안 하나? 단체 손님이 있대요. 중요한 단체 손님이. VIP 한 명만 더 넣어도. 그래. 이름은 키류라고 한다. 얘 좀 능력 있다. 의외로 또 능력이 있어, 친구가. 고맙다, 쿠로카와. 그랜드의 VIP석으로 가자. 야쿠자라고 하면 또 여기 유명한 애들이겠죠? 그지? 간다, 고렌도. 뭐야, 저기 반짝인 거 있다. 동그라미 열쇠. 아니, 협박 아니지. 이제 아는 사람인 거지, 아는 사람. 부탁한 거지, 부탁. 뭐, 비밀을 하나 알고 있지만, 부탁한 겁니다. 협박이 아닙니다.
おい。
쿠로카와라는 사람한테 소개를 받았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
올라가시죠.
いらっしゃいませ。
유코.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어디가 VIP야? 아, 이제 왔어요. 이제 왔어요.
お客さんこっちの人やな いね。
여기 사람 아니지.
ああ。
旅行でこっちへ来たん？
い や。
그런 셈이지.
じゃあお仕事？
まあ、そ んなところだ。
그런 셈이지.
おい、女子の数が少ないやな いけ。
가시나들 더 내려오라 카이.
支配人はどこにおるんや。
ちょっと目合わせたらあかん。
눈 마주치면 큰일 나예.
この辺で有名なヤ クザ屋さんなんやって。
여기서 유명한 야쿠자거든요.
あ、はい、お呼びでしょうか。
부르셨습니까?
関西でわしらのテーブルこないに寂しいする店他にないで。
간 사이에서
すみません。
頭下げる暇あんねやったら色っぽい姉ちゃんぎょうさん引っ張ってこんかい。
가서 잔뜩 데리고 온나?
ええ加減にせえ。
もうええ。
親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親分さんさすがやわ。貫禄あるな。
当たり前やがな。お前さんこの仕事してて親父 のこと知らんのかい。
우리 형님도 모른단 말이가.
未来の近江連合のドン、関西の竜や。
어? 간사이 용이래.
覚えときや。
へえ。
오, 간사이 용 나왔다. 도지마의 아나콘다.
どないしました？
왜 그러십니까?
あ、こいつのせいでか。
ちゃうわ。
아니다.
お前今何言 うた？
니 방금 뭐라 했노?
は？
覚えと ら んのかい。
기억 안 나나 보네.
え、あ、
席外せ。
여기 좀 가있거라.
自分なんか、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그래, 입을 잘못 놀렸지.
親父さんの前で言うたらあかんことがあるやろ。
あ、いや、
ええからはよ謝らんかい。
얼른 사과 안 드리나?
すんませんでした。
초딩인데 어른 삥 뜯는 애였다고?
ほら、みっともないで。はよ席座らんかい。
꼴불견이고. 과거 이야기 나오겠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런 흐즈반에는 기억이 안 나. 그만하게 생겼. 간사이의 용이라. 손 덜 덜 덜 덜 덜 덜 덜 덜.
山田。悪い、わしと杯 交わしてからなんぼや。
내 밑에 들어온 지 몇 년 됐노?
2年です。
2년 됐습니다.
そうか。
親父。
그런데 아직 살아있네.
で、さっき言うたこと思い出したんかい。
아까 했던 말 생각난 기가?
え、あ、いや。
저걸로 맞겠다, 씨.
まあ、飲めや。
あ、はい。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これで思い出したやろ。はよ言うてみいや、これ。
뭐 때문에 그러는데?
関西の竜。
간사이의 용.
関西の竜って言ったんだ。
간사이의 용이라 말했다. 가만 보고 있지 못하지 또. 우리 도지마의 용이.
ちょっとあんた。
落ち着かねえ店だ。
가게 분위기가 별로군.
待てや。我よくも口にしたの。
무꾼이. 뭐라 씨부리노?
おめえらがもう一度聞きてえと言ったからだ。
人の話盗み聞きしくさってこら。
함부로 남 얘기를 엿듣고 있어.
あれだけ でかい声で喋られたら嫌でも耳に入るさ。
아, 역시 키류. 뭐야? 머리에 피 한 방울 안 나, 씨.
이거는 강한 수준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머리가. 어? 이거 머리가 강한 수준이 아니잖아. 병을 맞았는데도 끔쩍도 안 하다니요.
踊れ鍋腐って大阪湾に沈めたろか。覚悟せえや。
오사카 가가거라. 오늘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술맛이 쓰군. 들어와. 오미연합 들어와. 와. 으아. 와, 아프겠다. 어, 미안해. 미안하다, 여자. 너희가 나를 알아. 어, 엄마. 야! 으아, 모서리야. 두 번씩이다. 하나, 둘, 셋. 피니쉬! 피니쉬! 오미연합 별거 아니네. 어. 설탕 맥주였어? 설탕병이었어?
お見事や。
대단하네.
すまんことしたわ。うちの若い衆は血の気が多くての。
야, 전대 회장이야, 임마.
も うお帰りですか。
お前らといると酒がまずくなる。
내가 4대 호카게였어.
あんたは大した男や。
남자네, 남자.
気に入った。さっきのお詫びとしておごらせてください。
한 잔 사겠수다.
断る。
近江合流会のおごりです。わしの顔立てたってくださいや。
향용해.
合流会。
향용해라 그랬나?
よし、この店で一番高い酒持ってこいや。
비싼 술로 내온나.
ほんまにええ度胸しとるわ。
배짱 한번 좋구만.
うちの組にもあんたほどの男はおりませんわ。
당연하지.
関東の方やな。
ああ。
そうやろな。あんたほどの人が関 西におったら すぐに噂 が広まりますさかい。
당신 같은 사람이 간사이에 있었으면 벌써 소문이 퍼졌을 테니까.
お近づきの印にお名前教えてもらえまへんやろか。
이름이나 알고 지냅시다. 키류다. 말 안 한다.
これは失礼。わしは近江連合合流会2 代目の郷田隆二と申します。
오미연합 향룡의 2대 회장 고다류지라고 합니다. 얘가 고다류지야. 응, 고다류지.
ゴーだ。
고다.
近江連合ぐらいはご存知でしょうが、日本で一番有名な大門ですさかいに。
착석. 착석.
ああ。
가장 유명하다라.
で、お名前は？
名乗るほどのものじゃない。
이름을 댈 만큼 대단한 사람이 아니야.
わしもこうして腹割って話しとるんです。名前ぐらい教えてもろてもええやないですか。
이름 말자는데 뭘 그렇게 까칠하 이겁니까?
桐生
키류 가즈마다.
一馬だ。
어? 아니, 키류 가즈마. 수근수근 수근수근.
堂島の竜、東上界の桐生一 馬さんです。
도지마의 용. 동성애 키류 가즈마씨라고. 동성애는 아니야.
そんな男は知 らない。
그런 사람은 난 몰라.
<laughs> 兄さんも人が悪いわ。驚かさんといてください。
놀랐잖습니까?
まあでも本物なわけない わな。
진짜 그 사람일 리가 있나?
本物やったらこんなところ で酒飲ん でられるわ けな いわ。
진짜라면 고작 이런 데서 술이나 마시고 있을 리 없겠지.
どうしてだ。
本物やったら今 頃それどころやない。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니까.
必死こいて戦争の準備しとるはずや。
왜? 아, 전쟁 준비를 하고 있겠지.
ああ、せや。せっかくやから教えます。
어?
さっきわしが切れたわけ。
아까 내가 열받았던 이유.
なんだ。
わし、関西の竜と 呼ばれんのは気に入らんのです。
나는 간사이의 용이라 불리는 게 싫대. 나는 그냥 용이다.
竜はまだええ。関 西が嫌なんです。
아, 간사이를 싫어한. 지금 얘네가
竜に関西も堂島もありゃしません。極道の世界で竜 と呼ばれる男 は
그래, 용은 하나여야 된다.
一匹でええんですわ。
이 하늘 아래 용은 하나다.
あんたもそう思いますやろ。
まあな。
<laughs> あんたとは気が合いますな。
마음이 잘 맞네.
これも何かの縁や。
이왕 이렇게 만났으니까 또 재밌는 이야기.
ついでにもっとええ話教え させてもらいます。
옛날 옛날에.
今夜の12時ちょうど、カムロ町に派手な花火がドカンと一発打ち上がるんです。
뭐야, 12시인가? 카무로초에 불꽃이 한 방?
花火。
わしが仕掛けた花火です。
아, 용은 무조건 한 명이어야 된대.
一世一代の 祭りが始まるんや。
고다류지 한 30살쯤 되지 않았을까요?
祭り。
その幕開けの花火がカムロ町に 上がる んや。
축제의 막을 여는 불꽃이 카무로초에 뜹니다.
そして明日、
그리고 내일
堂島の竜は
엑소 디럭스. 도지마의 용은
死ぬ。
죽는 기라.
何。
나니?
それでわしは本物の竜になる。
혼모노 용이 되는 거지.
少し喋りすぎました。まあ、桐生さんはごゆるりとくつろいでってください。
어허.
ああ、そう。一つ言い忘れまし た。
혼모노 용이 되는 거야.
明日出かけるなら香水の一つでもつけていった方がよろし
내일 나갈 때 몸에 향수라도 좀 뿌리는 게 좋을기요.
どういう意味だ。
い。あんたの体から プンプン匂うんですわ。
냄새가 풀풀 나거든.
血の香りが。
피 냄새가. 뭐야?
桐生一馬さん。
키류 가즈마상. 내가 혼모노 용이지.
ほな。
내가 혼모노 용이야.
仕掛けた花。
불꽃을.
12時。
12시. 빨리 전화해라.
一体何が始まる。
아, 터진다. 뻥. 괜히 회장이 된 게 아니야, 여러분들. 회장은 싸움만 잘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야. 대형 전광판으로 간다. 대형 전광판?
어?
폭발? 전광판에서 나오고 있대. 뉴스에 나왔나 보다. 대박 사건! 사건 난 게 어디고? 어떤 빌딩에서 사건 난 거라 카던데 어디서 폭발이 있었다 카더라. 헐, 무섭다 진짜로. 엄마 싫다. 근데 진짜 엄청난 폭발이었대. 사건이라 카더라. 고다 류지가 성우 중에서 제일 낫다고 목소리가?
おい。
어?
머시기초라고 하던데. 전광판에 한번 가보있어. 어딨어 어딨어. 불꽃놀이 장난 아니네. 테러데이. 어! 어! 그러니까 영국2에서 성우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요? 고다 류지가.
先ほど午前0時にカムロ町のミレニアムタワーで爆発が起きた模様です。
밀레니엄 타워에서 저기 그 형님이 있는데 아니야?
詳しいことはまだ分かっていませんが、爆発が起こったフロアには 暴力団関連の事務所があるとの情報もあり、事故以外の可能性もあるとのことです。
그 이름 맨날 헷갈리는 그 형님 있는데 아니야? 걔도 거의 주연급인데 목소리 좋아야지.
これが
이게 그 불꽃.
花火。
밀레니엄. 그 얼굴에 칼자국 있는. 어? 형사님!
ついに始まったか。
드디어 시작됐나?
카무로 Police Station.
ああ、須藤です。
스도 오랜만에 나왔다.
ええ、残念ですが、倉橋課長の読み通りとな ってしまいました。
쿠라시 과장님 예상대로 되고 말았습니다. 얘도 4과로 넘어왔네. 스도. 원래 1과였는데.
いや、まだ関西とのつながりは分かりません。
간사이와 연관성을 모르는데.
ええ、そうです。
아, 그렇습니다.
やはり海外の組織が関係しているのでは ないかと思いまし て。
국외 조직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만.
そうですか。
그렇습니까?
わかりました。
아, 스도가 그 다테상 밑으로 왔나 보다.
では、私の方も手配します。
그죠?
ええ。あの任務は伊達さん以外に こなせませんから。
역시 다테가 역시 그래.
はい。では。
같이 사과에서 수사하나 보다. 아니면 다테는 나갔던가. 나갔을 리는 없겠지. 뭐야, 2장 빨리 끝났네. 금방 끝났네요.